안녕하세요. 파이노드 코리아 카페 매니저 파이대장 미랑입니다. 오늘 2022년 6월 9일 5시예요. 전세계 노드가 이상합니다. 무슨 문제일까요? 제가 매일은 아니고 한 이틀이나 3일에 한 번씩 카페에 전세계 노드 현황을 올립니다. 그런데 오늘 올리면서 이상한 거예요. 그동안 계속 74였는데 73으로 바뀐 거죠. 그래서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실제적으로 이렇게 빠졌더라고요. 이게 6일자하고 9일자예요. 74,000에서 73,000 거의 1,000개가 빠졌고요. 그럼 나라를 한번 볼게요. 중국이 728개 빠졌고요. 그 다음에 베트남이 23개, 그 다음에 타이완이 99개요. 그 다음에 미국이, 타이완은 대만이죠. 미국이 16개 빠졌고요. 독일이 91개, 말레이시아가 37개 빠졌습니다. 네, 쭉쭉 보면 여기 호주가 10개, 뭐 스페인이 14개, 크로아티아가 40개 빠졌네요. 그러면 점유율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게요. 네, 점유율은 네, 당연히 중국은 0.38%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네, 0.52%가 늘었고요. 네, 베트남은 빠졌어요. 근데 플러스가 된 거는 이게 잘못 나온 것 같아요. 수치가 잘못 나왔습니다. 자, 한국이 늘은 나라는 보면 한국이 206개, 6개나 늘었어요. 대단합니다. 한국. 자, 일본은 45개, 홍콩, 싱가포르, 이태리가 이렇게 늘었는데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 전 세계적으로 노드가 왜 갑자기 줄어들었냐? 여러분 아시죠? 네, 바로 이 문제예요. 카페 운영진 김진성 님이 우리 노드방에 올려주신 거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노드 서버 점검 중. 네, 뭐 공식적으로 서버가 점검한다 이런 말은 없지만 실제적으로 뭔가 서버를 계속 일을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 일이 어떤 건지 뭐 6월 28일에 한번 나올 것 같아요. 파이 2데이 때. 그때 한번 보도록 하죠. 계속 뭔가 만지고 하니까 이렇게 계속 오류가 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나 we still trust, 우리는 여전히 신뢰를 하고 있습니다. 증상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check now 잘 안 돼요.
하나 뭐 중간중간 안 열리죠? 오픈 표시가 안 됩니다. 네, 상관없으니까 넘어가시고요. 노드 보너스가 폭락을 하거나 반토막이거나 0이 됩니다. 이게 문제죠. 너무 실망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권장하는 게 있는데 지금은 노드 앱 Docker 건드리지 마시고 그냥 놔두세요. 네, Docker 버전 변경하지 마시고 check now 점검 하지 마세요. 잘 돼 있으면 그냥 냅두세요. 그 다음에 되도록이면 컴퓨터 재부팅 하지 마시고, 그러면 check now를 해야 되는데 안 될 거 아니에요. 잘. 그럼 스트레스 받아요. 그리고 노드 앱도 그대로 만지지 말고 두세요. 세계적으로 노드 보너스 폭락 또는 0점 현상이 계속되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실망한 분들이 노드를 꺼놓는 경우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까 보신 것처럼 한국은 어떻게 됐어요? 206대나 늘었습니다. 파이노드 코리아 카페 운영진의 노력이 있었고요. 그리고 많은 회원분들이 따라주셨죠. 저희가 계속적으로 지금은 점검하는 것 같으니 우리 개인의 문제고 컴퓨터의 문제고 이게 아니다. 뭐예요? 네, 코어팀 서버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없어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꺼놓지 마시라고 했죠. 그래서 회원분들이 그렇게 많이 노력해 주시고 또 자발적으로 노드 설치를 권유하시면서 더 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번 점검 기간에 3일간 0이 나오고 그 이후로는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제 거를 한번 가져왔어요. 저는 이제 처음에 10점 정도 나왔는데 7.72까지 올라갔죠. 3일 전, 그 다음에 이틀 전, 하루 전. 하루 전에는 심지어 1점이나 <laughs> 올라갔어요. 근데 오늘 10.05로 그냥 쑥 내려갔습니다. 저는 노드 설치를 2020년 8월에 했어요. 그리고 2022년 3월 14일까지 0점인 상태 안 나왔죠. 뭐 노드 보상도 표시가 안 됐죠. 그때는 0이라는 숫자도 아닌 무였어요. 아무런 숫자도 없이 견뎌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운영하는 한국 노드 1번 방에는 저처럼 1년 이상 노드 보상 없이 견뎌온 400여 분이 또 계십니다.
그 1,500명 가운데 400여 분이 노드 보상 없이 그렇게 1년 이상을 견뎌왔어요. 그래서 지금 뭐 그분들이나 저나 <laughs> 0점이 나와도 크게 뭐 신경은 쓰이죠. 많이 나오면 좋으니까 약간 실망은 할 수는 있는데 동요는 안 해요. 이럴 수도 있겠다. 그냥 0점인 나날들에 포함이 되는 거니까 기다리면 또 나오겠지. 1년을 넘게 기다렸으니까요. 며칠 기다리면 나오겠지 이럽니다. 보통은 하루 지나면 나왔었죠. 근데 이번에 점검이 진짜 길게 갑니다. 나오다가, 그러니까 0점 나오다가 다시 또 점수가 복귀되고 또 좀 떨어져서 복귀되고 이러다가 또 0이 나오고 계속 이게 반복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 3월 정도에 들어오신 분들 있잖아요. 보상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많이 힘들어 하시고 흔들리세요. 물론 이해는 합니다. 노드 보상 때문에 컴 장만도 하셨잖아요. 그런 분들도 꽤 계시기 때문에 이 점수가 안 나오는 거에 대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우리가 그 400여 분이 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투자를 한 거잖아요. 근데 3월 14일부터 노드 보상이라는 열매를 맺게 되었어요. 그때 당시 진짜 부정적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노드를 좀 꺼려하고 있었어요. 왜? 분위기가 노드를 안 해도 된다. 나중에 해도 된다. 물론 나중에 해도 되는 상황일 수는 있지만 하여튼 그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노드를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몇백 명의 분들은 네, 계속 설치하고 견뎌왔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파이노드는 파이 네트워크가 존재하는 한 함께 가는 동반자적인 관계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니고요. 1, 2년 운영할 것도 아니잖아요. 네, 파이가 존재하는 한 끝까지 갑니다. 그냥 우리 삶의 일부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살다 보면 굳은 날도 있고 맑은 날도 있는 게 인생이잖아요. 그냥 삶으로 받아들이시고 보상이 주어지면 즐기시고 또 떨어지면 아니, 그러려니 하고 우리는 기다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직은 불확실성 상태지만 진짜 이때 눈치 빠르게 하시는 분들이 결국엔 승리하실 겁니다. 확실할 때는 다들 합니다.
네. 모든 거 아시죠? 늦으면 그만큼 가져가는 게 많지 않아요. 지금부터 하셔서 많은 수확을 거둬들이길 바라겠습니다. 나중에는 보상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아직 그것도 모릅니다. 현재 보상 1점에 아시죠? referral 4명의 효과가 나요. 많이 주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비록 튜닝 중이고 불안정하지만 사실 0점이 많이 나와도 한 달로 본다면 보상 나오는 날이 훨씬 더 많습니다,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10점만 돼도 referral 40명의 효과가 나서 그것도 번개 누르라고 카톡 안 해도 되는 그런 아주 착한 referral 효과가 납니다. 정말 얼마나 고마운가요. 전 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직도 혼자 하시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 Pi Node 코리아 카페로 오세요. 들어오셔서 힘들어도 같이 힘들고 좋아도 같이 좋으면 힘든 거는 줄어들어요. 근데 좋은 거는 배가 됩니다, 여러분. Pi Node 코리아 네이버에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노드 운영자 여러분들은 개인 사업자분이십니다. 한 달로 보세요. 하루하루 0인 걸 보지 마시고 한 달 평균을 보시고 1년 평균을 보시고 이렇게 하면 좀 마음이 느긋해질 수 있습니다. 0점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반토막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네. 같이 파이팅 하자고요.